그림을 보면서 성장하는 친구들아, 이번에는 새로운 명화를 만나볼 거야. 세상을 놀라게 한 그림부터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림까지 그림을 감상하면서 이 그림들 중 내가 가장 좋은 그림이 무엇인지 말해봐. 너희들에게 최고의 그림은 어떤 그림이니? 루벤스는 성경의 내용을 많이 그렸어. 이 그림은 이제 막 도착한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에게 경배를 드리는 장면이야. 왼쪽으로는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손에 안고 있어. 오른쪽으로 보이는 동방박사는 세 명인데 다양한 인종, 흑인, 백인, 황인의 모습으로 그려졌어. 그리고 인생의 세 단계인 청년, 중년, 노인의 외모로 표현되었단다. 엘 그레코는 르네상스 후반기에 특이한 개성을 보인 화가였어. 그 당시에는 이런 거대한 풍경을 그리는 화가가 없었대. 스페인 최초의 풍경화가란다. 특히 하늘의 묘사가 다른 그림들과 달라. 폭풍우가 몰아칠 것처럼 흐리지. 이런 멋진 하늘을 그린 솜씨는 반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서의 하늘과 함께 최고로 평가받고 있단다. 신비로운 그림이야. 반 고흐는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며 살았지만 마음이 많이 아팠어. 그래서 결국 요양원에 가야만 했단다. 이 그림은 세상을 떠나기 직전 그린 그림이야. 곧 폭풍우가 몰아칠 것처럼 흐린 하늘의 곳곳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어. 날아오르는 까마귀들이 불길한 느낌을 주지. 이 그림을 그릴 때 고흐는 무척 불안한 상태였대. 고흐의 힘든 마음이 느껴져 마음이 아프구나. 화가들은 렘브란트를 가리켜 빛과 어둠의 마술사라고 불렀단다. 이 작품이 미술사에서 역사적 평가를 받는 것은 단체 초상화라는 점과 작품 속 인물 하나하나가 모두 움직임이 있다는 점이야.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그려져 있어. 실제로 이 작품 크기가 엄청 크고 스토리가 있다는 점에서도 정말 대단한 작품이야. 샤갈은 꿈속에서 본 듯한 환상적인 그림을 많이 그렸어. 그림 속에서 수탉이 연인들을 태우고 어디론가 가고 있어. 파리의 자유로운 햇빛이 부드럽고 감각적인 색조로 그려진 사랑스러운 그림이야. 염소가 들려주는 아름다운 축하 연주를 들으며 부케를 받은 친구는 하늘을 날아가고 있구나. 동물과 인물이 뒤섞여 그려진 그림이야. 에펠탑도 한번 찾아보렴.
밀레는 프랑스의 농부를 잘 묘사한 화가라고도 불려. 만종은 한 남자와 여자가 삼종기도를 올리는 장면을 그린 그림이야. 그림 속의 이들은 기도를 하기 전 감자를 캐고 있었던 것 같구나. 주변에는 갈퀴와 바구니, 자루, 손수레 같은 농기구가 보여. 프랑스가 자랑하는 명작 중 하나인 이 그림은 미술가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되는 그림이란다. 조르주 브라크는 피카소와 함께 큐비즘을 창시한 화가야. 피카소와 브라크는 함께 활동할 만큼 친했어. 그림을 그릴 대상을 단순한 형태로 만들고 자기 생각에 따라 재구성하여 입체적으로도 보이고 평면적으로도 보이게 표현하는 방법이야. 좀 어렵니? 이 그림 속에서 바이올린은 어디에 숨어 있을까? 루소는 미술을 정식으로 배운 적이 없는 화가야. 마흔 살이 넘어서야 작품을 발표하기 시작했어. 그는 순수한 눈으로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구축했단다. 그런데 프랑스 밖으로 여행한 적도 없었는데 정글의 야생 동물과 울창한 수풀로 가득 찬 이국적인 자연을 그렸어. 두 마리의 원숭이가 우유병을 들고 있는 것이 정말 재미있구나. 살바도르 달리는 초현실주의 작품을 많이 그려 유명한 화가야. 녹아내리는 시계로 잘 알려진 기억의 지속은 달리의 가장 유명한 작품이야. 멀리 바다와 해안선이 보여. 왼쪽에는 커다란 상자에서 나무가 자라고 오른쪽에는 얼굴 같기도 한 이상한 형상이 누워있어. 세 개의 치즈처럼 녹아내리는 시계는 시간을 돌리는 것 같구나. 이런 세상이 진짜 있다면 어떨 것 같니? 이번에는 다른 초현실주의 작품을 만나보자. 르네 마그리트는 벨기에의 화가야. 마그리트는 보는 사람들이 의문을 갖고 상상력을 키우게 되는 작품을 그렸어. 많은 미술가들과 영화 제작자들이 영감을 얻었단다. 이 작품도 성이 바위 정상에 솟아있고 그 바위는 해변 위에 무중력으로 떠있어. 이 그림은 천공의 성 라퓨타와 하울의 움직이는 성 두 영화의 모티브가 된 작품이란다. 바실리 칸딘스키는 추상미술의 창시자야. 그는 추상의 탄생이라는 미술사의 혁명을 이루어냈어. 그 중에서도 이 그림은 칸딘스키의 대표작이야. 구성 칠을 위해 그는 삼십 장 이상의 연습작을 그렸대. 칸딘스키는 자신이 그린 작품 중에서 이 그림이 가장 복잡한 작품이라고 말하고 있어. 이 그림 속에서도 음악이 느껴져. 꼭 교향곡이 연주되는 느낌이 들지 않니?
르두테는 보테니컬 아트의 선구자라 불리는 화가야. 식물 세밀화가라고도 해. 그는 마리 앙투아네트의 꽃 그림 화가이자 식물학자였다고 한단다. 화가 집안에서 태어난 르두테는 부모님이 원하는 그림이 아닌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그리고 싶어 했대. 그래서 최고의 장미화가, 장미의 렘브란트, 꽃의 라파엘로란 칭호를 얻으며 보테니컬 아트의 선구자가 되었단다. 앤디 워홀은 미국의 화가이기도 하고 영화 제작자이기도 해. 그는 팝아트의 선구자란다. 워홀은 이십 장이 넘는 먼로의 그림을 그렸는데 특히 이 마릴린 먼로 두폭은 특히 흥미롭고 인상적인 작품이야. 살아있는 마릴린 먼로와 죽음을 맞이한 마릴린 먼로를 컬러와 색으로 너무나 절묘하게 보여주고 있어. 이 작품은 현대미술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작품 중 하나라고 불리운단다. 프리다 칼로는 어렸을 때 소아마비를 앓았고 커서는 교통사고가 나서 하반신이 마비되는 장애를 가지게 되었어. 칼로는 그림을 그리면서 이겨냈단다. 특히 자화상을 그리는 것을 좋아했어. 이 자화상처럼 눈썹이 짙은 여인의 그림을 보거나 독수리나 뱀, 벌새 등 아즈텍 문명에 등장하는 동물이 그림 속에 있으면 칼로의 그림이구나 생각하렴. 멕시코가 자랑하는 화가란다. 이 그림은 우리나라의 보물로 지정된 김홍도의 풍속도첩 중 하나란다. 훈장님에게 회초리로 맞았는지 한 아이가 훈장님 앞에서 훌쩍훌쩍 울고 있어. 그런 모습이 재미있는지 입을 가리고 킥킥대며 웃고 있는 아이의 모습도 보여. 갓을 쓴 사람도 보이는데 갓을 썼다는 것은 결혼을 했다는 뜻이란다. 지금의 학교와 같았던 서당의 모습을 재미있게 표현한 그림이야. 이 그림도 우리나라의 보물이야. 김득신의 금제풍속도첩 중에 한 그림이란다. 집에 고양이가 들어와 병아리를 물고 도망가고 있어. 이를 본 부부가 놀라서 고양이를 잡으려고 하고 닭도 재미난 구경이라도 난 것처럼 보고 있어. 파적도는 조용함이 사라진 그림이란 뜻으로 조용하고 평화롭던 중에 나타난 고양이 때문에 분위기가 바뀐 재미있는 모습을 담은 그림이야. 천경자님은 자화상을 많이 남겨 한국의 프리다 칼로라고 불려 우리나라 현대미술의 획을 그은 여성화가란다. 그녀는 꽃, 여인, 뱀을 그리는 것을 좋아했어. 여행을 다니며 만난 풍경들과 사람들의 모습을 그려냈지. 남미, 아프리카, 유럽 곳곳의 풍경을 자신만의 색깔로 그림에 담아냈단다. 불타는 듯한 붉은색이 그림에 대한 그녀의 열정 같구나.
Look at me, you may think you see who I really am, but you never know me every day. It is as if I play a part. Now I see, if I wear a mask, I can fool the world, but I cannot fool my heart. Who is that girl I see staring straight back at me? When will my reflection show who I am inside? I am now in a world where I have to hide my heart and what I believe in, but somehow I will show the world what inside my heart and be loved for who I am. Who is that girl I see staring straight back at me? Why is my reflection someone I don't know? Must I pretend that I'm someone else for all time? When will my